소시지 왕유주로 저희가 준영이 레몬장에서 가져온 허브로 만든 크림입니다. 그릇 안쪽에는 보시면 이제 미나리하고 올리브 오일 이제 간이죠. 첫 번째 코스로 저희가 광어 카르파치오 준비했습니다. 아브루카 캐비어와 함께 마이너스 lettuce라는 이제 잎 옮겨봤고요. 밑에는 이제 green olive tapenade라는 소스와 lem's vinegar jelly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green asparagus 준비했습니다. 같이 준비해드리는 grilling한 관자와 이제 허브 버터, 밑에는 lardo 크림이 준비됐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세 번째 코스는 이제 부드럽게 튀겨낸 제주 갈치입니다. 그 위쪽으로는 fennel로 만든 샐러드와 calendula라는 이제 허브 잎이 있고요. 밑에는 이제 제주도 한라봉으로 만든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저희 다음 요리 준비해드렸는데요. 이제 가운데는 이제 새우와 가리비 관자로 만든 끄넬, 또 위쪽에는 한련한 꽃잎, 아래쪽에는 비스킷봉입니다.
짠! 접시 뜨거니까 조심하세요.
코스의 메인 순서 돼지 등심과 닭가슴살이고요. 사이에 모렐버섯과 봄동 딕스를 함께 준비했습니다. 소스로는 jus de viande라는 돼지와 닭을 사용한 소스.
맛있게 드십시오. special main 청둥오리 준비해드렸는데요. 이제 위쪽에는 벚꽃꿀로 marinade한 청둥오리 가슴살, 아래쪽에는 저희가 푸아그라로 소고기 채운 체리입니다.
근데 너랑 같이 있을 때.
이제 디저트 준비해드렸는데요. 아래쪽엔 딸기와 그 위쪽에는 복숭아로 만든 그라니따, 가장 위에는 옥살리스라고 함께 소스 부어드릴 건데요. 소스는 히비스커스.
코스 디저트 바닐라 밀푀유고요. 사이사이 샹티크림과 크렘 앙글레즈 함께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와 함께 이제 뿌띠 준비해드렸습니다. 왼쪽에는 부르봉이라고 해서 자스민 크림이랑 있으니까 한 입에 드시면 되고요. 중간에 있는 거는 위쪽부터 이제 부르고뉴 와인을 이용해서 만든 초콜릿, 그리고 passion rose 젤리와 아몬드 누가티입니다.